자, 일 분기가 지난 시점에서 올해 블록체인 점유율 일 위는 솔라나가 차지를 했습니다. 무려 오십 퍼센트나 되는 점유율로 이 생태계 확장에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이하로 있는 다른 코인들은 좀 격차가 많이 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른 코인들도 생태계 확장에 많은 좀 열을 올리는 모습인데, 특이한 점은 최근에 이 코인베이스라고 하는 미국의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베이스라고 하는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지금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연일 신기록을 달성하고 있고, 즉 돈이 자금이 몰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삼월부터 해서 쭉 이렇게 자금이, 즉 유동성이 증가하고 있다. 이건 뭐랑 관계가 깊냐면요, 금리 인하 앞두고 있죠. 그죠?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시중의 유동성이 풍부해지기 때문에 자, 기관 자금, 그 외에 시장의 유동성이 코인 시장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고, 그 생태계를 자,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는데, 특이한 점은 또 하나 있습니다. 코인베이스는요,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예요. 거래소입니다. 그리고 증시에 상장된 유일한 암호화폐 거래소인데, 자, 보시면 나스닥에 상장돼 있어요. 여기에서 이 베이스라고 하는 자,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만들었다라는 거죠. 즉 솔라나 독주를 보니까 솔라나가 덩치가 커지니까 나도 솔라나를 따라잡기 위해서 지금 이 네트워크를 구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어려운 내용 다 빼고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탈중앙화, 안정성, 저비용 장점이 있고 개발자의 친화적인 환경을 구축했다. 자, 여기까지만 이해하시면 되는데, 자, 보니까 이 베이스 체인, 방금 말씀드린 베이스 체인에 속한 밈코인, 이 디지엔이 출시되자마자 최근 일주일간 이백삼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자, 우리 다들 아시죠? 도지코인, 시바이누, 뭐 페페, 봉크 다 밈코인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자, 밈코인에서 초급등이 나왔는데 그걸 지금 코인베이스에서 하고 있다라는 거고, 보시면 이 디제이는 베이스체인 기반으로 발행된 밈코인이다. 베이스체인, 방금 말씀드린 이 코인베이스가 내놓은 이제 생태계죠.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더니, 자, 보세요. 이 코인베이스 생태계에서 최근에 이제 밈코인들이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에 비하면은 훨씬 덩치가 작거든요. 덩치가 작다 보니까 수익률, 이 급등의 폭이 작습니다. 사실 밈코인은 수천 수만 퍼센트가 나오는데 아직은 이 베이스라는 생태계는 좀 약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다만 앞으로 계속 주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최근에 우리 솔라나 기반의 어떤 밈코인이, 자, 북 오브 밈이라는 이 코인이 세 시간 만에 천칠백 퍼센트 급등이 나왔었고, 솔라나의 힘이 상당히 강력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출시되자마자 하루 만에 천칠백 퍼센트가 나왔는데 바로 이게 솔라나의 힘입니다. 이 덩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솔라나가 강력하고 보시면 여기 솔라나 기반, 자, 보이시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은, 자, 도그위프햇이라는 이 코인 역시 한 달 만에 이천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자, 여기 삼월부터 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자, 급등이 나올 때 이 거래량이 급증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이걸 꼭 주목해야 되고, 보시면 역시나 솔라나 기반입니다. 그죠? 솔라나 기반. 그래서 솔라나 덩치가 훨씬 더 크고 강력한데, 자, 특이한 점은 우리가 밈코인을 공략할 때 어떤 걸 주목해야 되냐면 인물, 그 다음에 재료, 뭐 이 사람이 하고 있는 사업, 이런 걸 봐야 돼요. 최근에 보시면은 솔라나의 공동 설립자 라지 고칼이라는 사람이 본인이 키우는 애완견 마이로가 있어요. 마이로가 있는데, 자, 이 마이로 사진을 자기 이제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올렸는데, 자, 어떻습니까? 이 마이로라는 코인, 밈코인이 이 개월 사이에 팔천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일 차 파동 조정이 나오고 다시 저점 잡고 또 간다는 거예요. 한 번에 안 끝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량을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자, 이러한 어떤 재료, 이러한 어떤 포인트를 봤을 때 작년에 시가총액 탑 파이브 밈코인이 일 위가 봉크였어요. 봉크가 작년에 팔천 퍼센트였는데, 자, 역시 솔라나 기반이었어요. 솔라나가 엄청나게 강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죠. 봉크코인이 작년에 팔천 퍼센트였죠. 그죠? 그런데 보시면은 올해 들어서 일 차 파동 이후에, 자, 일 차 파동 이후에 눌림목이 나오고 거래량이 재차 증가하면서 다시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총 오 개월 만에 이만 오천 퍼센트 가까이 되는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이게 어디서 나왔다고요? 솔라나에서 나왔습니다. 솔라나. 그래서 솔라나를 따라잡기 위해 다른 어떤 생태계의 구축, 밈코인들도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만은 결국 솔라나의 어떤 강력한 힘은 당분간 지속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페페코인 같은 경우도 이제 밈코인인데, 자, 초창기, 아주 초창기에 투자한 사람이 있어요. 아주 초창기에 투자한 사람은 삼 주 만에 오백만 퍼센트 수익. 그래서 이러한 밈코인들은요, 초창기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 자, 이 차 파동을 노리는 방법이 있는데, 이 차 파동 크게 의미 없어요. 무조건 초창기에 담아서, 자, 같이 공략해야 우리가 오백만 프로, 뭐 수십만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two track을 좀 말씀드릴 건데, two track은 뭐냐면요, 일단 크게 보면 alt 종목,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종목이 alt 종목입니다. alt 종목은 세력 매집의 흔적이 있는 종목만 공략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타, 뭐 스윙 이렇게 나눠서 공략하고 눌림목 타점만 공략하는 게 alt 종목이고, 제가 오늘 영상 뒷부분에 이 alt 종목, 그 다음에 또 밈코인도 하나 말씀드릴 거예요. 밈코인은요, 뭘 봐야 되냐면 재료를 봐야 됩니다.
자, 재료라고 하면은 뭐 인물이 될 수 있죠. 인물. 자, 일론 머스크 한마디에 도지코인이 뭐 수십만 배 급등한 거. 트럼프 최근에 이제 미 대선을 앞두고 관련된 코인이 나와서 급등이 나왔죠. 뭐 샘 올트먼, 오픈 에이아이의 지금 신흥 강자 캐시 우드. 자, 우리나라에서 좀 유명한 인물, 또 외국에서 월가에서 유명한 인물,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사업, 여기에 좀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게 가장 중요한데, 밈코인은요 절대 큰 그, 큰 금액을 하는 게 아니에요. 자, 만 원, 오만 원, 뭐 많아야 십만 원 이렇게 던져놓고 여기에서 수천 배, 수십만 배가 나오는 게 밈코인이기 때문에, 자, 저는 이 alt와 밈코인 two track을 통해서 좀 자산 증식을 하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이어서 제가 어떤 alt 종목을 봐야 되고 단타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거고, 타점 관련돼서 말씀드리고, 자, 밈코인은 지금 어떤 재료를 봐야 되는지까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어떻게 지금 시장에서 재료를 봐야 되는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는 두 가지 전략을 통해서 계좌 관리를 해야지만 내 계좌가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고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전략은 어떤 거냐면은 스택스, 뭐 솔라나, 수이처럼 바닥권에서 세력이랑 같이 매집을 하면서 쭉 끌고 가면서 이, 삼 개월 정도 또는 삼, 사 개월 정도 끌고 가고 육백이십 퍼센트, 뭐 칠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수익률을 기대하면서 바닥권에서 매집하는 전략. 자, 이 장점은 뭐냐면요, 여유 있게 매매를 할 수 있어요. 왜냐면 매집 가격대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가격대에서 오르락 내리, 내리락 하더라도 편안하게 매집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다만 시간이 조금 소요된다라는 점이겠죠. 자, 두 번째는요, 내 시드머니가 작다 이런 분들은 단타를 해야 돼요. 자, 단타를 해야 되는데, 단타도 뭐 지금 뭐 바로 사서 한 시간 뒤에 파는 단타가 아니라 적어도 뭐 하-, 하루에서 삼 일, 뭐 일주일 내로 승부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공략하면서, 최근에 제가 이제 앵커 같은 경우도 한 이, 삼 일 만에 지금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이제 구간에 이제 머물러 있는데, 이런 단타를 저 역시 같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앵커 같은 경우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다 보내드렸는데, 어떤 타점을 잡고, 자, 어디에서 우리가 공략해야지 이런 수익률 일주일도 안 된 시점에서 이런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고, 후속주, 후속 단타 종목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단타를 할 때 앵커처럼 이렇게 우상향 기조가 살아있는 종목, 즉 힘이 강한 종목만 공략해야지 타율을 높일 수가 있고 단기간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앵커를 보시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급증하는 포인트, 세력들이 결국 돈을 집어 넣으면서 상승을 시키겠다라는 이제 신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상승 다음에 조정, 자, 여기가 이제 일 바닥이에요. 근데 거래량이 없죠. 그죠? 거래량이 없습니다. 제가 이 포인트를 말씀드린 이유, 이유는요. 자, 여기서 일 바닥 형성되면요, 바로 상승한 게 아니라 대부분 이렇게 늘어져요. 자, 일 차 상승 이후에 바닥이 이렇게 늘어지기 때문에 일 바닥은 확인하고 이 바닥에서 들어가야지 단타로 수익을 짧은 시간 내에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네 시간 봉을 보시면은, 자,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왔어요. 그죠? 자, 조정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일 차 바닥을 확인하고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반등, 그 다음 눌림목에서 공략해야 짧은 시간 내에 단기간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단타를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한 시간 봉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문자 주신 분들한테 어디서 잡아드렸냐면, 자, 여기서 잡아드렸죠. 그죠? 여기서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 오십일 선을 지지하고 돌파, 안착까지 확인하고 제가 매수가를 잡아드렸어요. 매수 구간 잡아드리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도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문자로 좀 종목을 잡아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잡아드리냐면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가, 보유기간, 목표 수익률, 매도 가격대 싹 다 잡아드리고 있죠. 그래서 단타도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고, 자, 문자로 요즘 이제 이런 질문이 많이 왔어요. 매수 가격보다 높게 사도 되나요? 이래서 제가 아예 영상에서 한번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왜냐면요, 단타는 타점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다음 종목이 또 나오니까 다음 종목 진입한다 생각하고 좀 기다려주세요. 아예 문자로 매수 뭐 매매 못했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또 종목을 보내드릴 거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의 성장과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감사의 의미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자, 이팔일칠 오구사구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인증해 주시는 분들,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 제가 조금 더 빠르게 확인하려면요, 댓글로 자, 연락처 뒷부분, 뒷부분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더 확인하고 이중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수익으로 좀 보답을 해 드릴 테니까 언제나 제 영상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코인으로 돈을 벌려면 우리는 이 사람을 주목해야 됩니다. 다들 알다시피 이천이십일 년 밈코인 열풍의 시작이었던 도지코인, 일론 머스크의 코멘트 한 번으로 육 개월 사이에 이만 오천 퍼센트 급등을 했었습니다. 자, 이때 밈코인 열풍을 주도한 장본인이 바로 일론 머스크였다라는 거죠. 그 뒤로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비슷한 이름의 밈코인 역시 단기간에 사천 퍼센트 급등이 나오면서 비로소 우리는 밈코인 열풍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 뭐 하는 사람입니까? 테슬라 씨이오죠. 사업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트위터를 인수했는데, 자, 그 뒤로 본인 계정에 본인이 키우는 애완견, 시바견 사진을 올리면서 이름을 플로키라고 지을 것이다. 이 코멘트 한 번에 다시 한번 플로키 관련된 코인이 하루 만에 사천 퍼센트 급등이 나오면서 일론 머스크가 코인의 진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시바이누, 자, 이 시바견 관련된 시바견 이름을 딴 시바이누 코인은 구백만 원 투자했던 사람이 사백 일 만에 칠조 원이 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시바이누 코인 덕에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번 사람도 나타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바이누 코인이 단기간 유행으로 끝났냐? 아니죠. 지금 시가총액 십이 위에 랭크되어 있으면서 여전히 시장에서 인기를 가져가고 있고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코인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옛날 얘기, 과거 얘기 말고 지금도 이런 코인이 있냐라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있습니다. 자, 이 사진 보이는 자동차가 사이버 트럭이에요. 테슬라에서 최근에 발표된 신차입니다. 예약 주문량이 백만 대 넘어서면서 이제 흥행가도를 달리고 있고, 테슬라 사이버 트럭 웹사이트에 결제 수단으로, 자, 결제 수단 코드에 도지코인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재료가 나왔었어요. 재료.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런 이슈 재료가 나오니까 어떻습니까? 사이버 트럭 코인이 하루 만에 오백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자, 뭐랑 똑같습니까? 재료가 나오니까 관련된 코인이 급등을 한다. 이 패턴이 지금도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테슬라 씨이오, 자, 일론 머스크가 또 어떤 사업하고 있습니까? 인공위성 사업하고 있죠. 이 스타링크, 이건 뭐냐면은 지구의 외진 지역, 예를 들면 뭐 사막이라든지 오지라든지 이런 오지에도 고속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기존의, 어, 인공위성보다 낮은 저궤도의 인공위성을 깔면서 전 세계적으로 초고속 인터넷망을 구축하겠다. 이게 바로 스타링크인데, 한국이동통신사와 이제 같이 협업을 하면서 최근에는 엘지유플러스 협력 체결 이슈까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랑 똑같습니까? 재료 나오니까 관련된 코인이 급등을 한다. 자, 스타링크 코인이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지금도 이런 코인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리고 보내드릴 코인이, 자, 관련된 코인이 어떤 거냐면 가장 최근에 휴머노이드 이슈가 나오고 있죠. 휴머노이드 경쟁 나선 빅테크 테슬라도 옵티머스 추가 영상 공개를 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자, 테슬라 뭐 하는 회사입니까? 전기차 만드는 회사인데 로봇에도 지금 진심이라는 거예요. 사람처럼 일을 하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생산하고 양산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빨래를 개고 있는 로봇도 영상 올리기도 하고, 지금 걷고 있는 옵티머스 이 로봇도 계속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 관련된 코인이 있겠죠. 자, 그래서 밈코인 역시 우리가 이 재료를 봐야 됩니다. 재료가 없는 코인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관련된 이 코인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릴 건데, 자, 재료만 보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이제 기술적인 분석도 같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최근에 이 저점 라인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 코인을 관리하고 있는 큰 주체, 상승 주체가 신고가 돌파를 시키면은 앞서 말씀드린, 제가 예시로 보여드린 밈코인처럼 수백 배, 수천 배 폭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재료 우리가 확인을 했고, 이 기술적인 분석에서 역시 우리는 눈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 코인은 내가 단돈 만 원, 오만 원만 진입을 해도 충분히 부담 없이 들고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나도 이런 밈코인 하나 정도 가져가고 싶다. 단돈 만 원. 자, 크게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밈코인은 큰 돈으로 투자하는 코인 매매 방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공일공 이팔일칠 오구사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문자를 보내주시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이중으로 확인해서 이 밈코인, 일론 머스크 휴머노이드 관련된 밈코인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